손흥민 삼십, 토트넘 일 리그 십일 호 골을 신고했다. 팀도 승리했다. 토트넘은 팔 일 오전 다섯 시 영국 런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에버튼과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십팔 라운드 맞대결을 펼쳐 오 영으로 승리했다. 이천이십이 년 홈구장서 거둔 첫 승리다. 이날 결과로 토트넘은 승점 사십오, 리그 칠 위를 유지했다. 순위는 그대로지만 한 경기 덜 치른 사 위 아스날 승점 사십팔 과 격차를 좁혔다. 반면 에버튼 승점 이십이는 리그 삼 연패에 빠졌다. 십칠 위로 강등권에 위치해 있다. 토트넘은 손흥민을 포함해 해리 케인, 데얀 클루셉스키, 로드리고 벤탄쿠르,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, 라이언 세세뇽, 벤 데이비스, 에릭 다이어, 크리스티안 로메로, 맥 도허티, 위고 요리스, 골키퍼를 선발 출격시켰다. 손흥민은 팀이 오 영으로 앞서던 후반 이십 분 교체에 아웃됐다. 토트넘은 행운의 선제골을 얻었다. 전반 십사 분 에버튼의 마이클 킨은 왼쪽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를 보고 달려드는 케인을 막으려다 그만 자책골을 넣었다. 손흥민이 추가골을 넣었다. 전반 십칠 분 클루셉스키의 절묘한 패스를 아크 근처에서 건네받은 손흥민은 그대로 낮고 빠른 슈팅을 날려 골을 뽑아냈다. 리그 십일 호 골이다. 전반 이십칠 분 손흥민은 결정적인 찬스를 맞이했다. 역습 찬스를 잘 살려 골키퍼와 일 대일 기회가 생겼다. 침착하게 오른발 슈팅을 가져갔지만 슈퍼 세이브에 막혔다. 케인이 재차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대를 빗나갔다. 케인이 토트넘의 골을 선물했다. 전반 삼십육 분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어내는 도허티의 칼날 같은 패스를 건네받은 케인은 폭풍 드리블 후 시원하게 골을 뽑아냈다. 전반은 토트넘이 삼 영으로 앞선 채 마무리됐다. 토트넘은 후반 일 분 또 달아났다. 수비가 밀집돼 있는 상황에서 레길론이 클루셉스키의 오른쪽 측면 크로스를 골로 마무리했다. 골 폭죽은 계속됐다. 후반 십 분 케인은 논스톱 슈팅을 날려 에버튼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쐐기골을 작렬했다. 도움은 도허티가 기록했다. 토트넘은 체력 안배 차원에서 후반 이십 분 손흥민을 벤치로 불러들였다. 에버튼은 옛 토트넘 선수 델레 알리를 후반 이십삼 분 그라운드로 내보냈다. 손흥민과 알리의 맞대결은 삼 분 차이로 성사되지 않았다. 기세가 하늘 위에 있던 토트넘은 여섯 번째 골을 노렸다. 하지만 더 이상의 골은 나오지 않았다. 집중력이 흐트러진 에버튼도 단 한 골도 만회하지 못했다. 경기는 토트넘의 대승으로 마무리됐다.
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의 에버튼전 활약에 대해 평점 칠, 구 점을 부여했다. 손흥민은 에버튼을 상대로 리그 십일 호 골과 함께 두 차례 유효 슈팅을 선보인 후 후반 이십 분 베르바인과 교체됐다. 토트넘의 케인과 도허티는 나란히 평점 구, 오 점으로 양팀 최고 평점을 기록했다. 케인은 에버튼을 상대로 멀티골을 터뜨렸고 도허티는 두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해 대승 주역으로 활약했다. 에버튼을 상대로 이 어시스트를 기록한 클루셉스키는 평점 팔, 육 점을 기록했다. 토트넘은 에버튼전 대승으로 미들즈브러와의 에프에이컵 십육 강전 패배 충격에서 벗어나며 리그 이 연승을 기록했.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.